반갑습니다. 오늘의 원코멘트입니다. 8000억 원이 걸린 한 인도 관세 분쟁. 그 결과는 놀라운 소식. 대한민국 정부가 인도와의 관세 분쟁에서 최종 승소했습니다. 8000억 원 규모 관세 분쟁 승소. 세계관세기구 WCO가 라디오 유닛 품목 분류에 대해 우리 기업의 손을 들어준 겁니다. 라디오 유닛은 통신기기 No. 라디오 유닛은 부분품 Yes. 인도 정부가 라디오 유닛을 통신기기로 분류해 8000억 원에 달하는 관세를 부과했던 건데요. 인도 정부 관세 내 8000억 원. 하지만 WCO는 라디오 유닛을 통신기기의 부분품으로 최종 인정했습니다. 최종 승소. 이번 결정은 국제사회가 한국의 입장을 지지한다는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국제적 인정. 앞으로 우리 기업이 인도 조세 당국과 협상할 때 큰 힘이 될 거예요. 기업 경쟁력 강화. 기획재정부, 관세청, 외교부의 적극적인 지원 덕분입니다. 정부의 든든한 지원, 기업의 해외 활동을 든든하게 지원하는 정부의 노력은 계속됩니다.